지금 저쪽에 보시면 미복이가 또 이렇게 계속 아이들을 쫓거든요. 큰일이네요. 이쪽까지 따라와서 얼룩이를 방금 쫓았습니다. 고순 엄마도 쫓고 있고요. 항상 저런 데 숨어가지고요, 자기 몸을 살짝 은폐시켰다가 쫓습니다. 미복이 어떤 솔루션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이들을 안 쫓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 고순 엄마 어디 갔어? 이렇게 차 밑으로 숨어버리고요. 고순이도. 고순아 나와. 미복이 갔어. 나와. <laughs> 미복이 갔어. 빨리 나와. 미복아 왜 그래 또 고순이까지 쫓으려고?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, 여러분.